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TV입니다. 자, 제가 지금 53레벨 기사로 하고 있고 우리 통길드의 마스터 드래곤라자 오리진에 후치인 네드발이 있다면 그건 껨통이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현실은 백방도 안 되고 레벨은 53인데 9위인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나의 랭킹은 떨어져만 가고 나는 누군가 여긴 어딘가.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네, 스펙업을 위해서 지금 반지 세트를 맞췄는데요. 제가 지금 33,000원짜리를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 네, 그리고 있고 액세서리는 지금 축 4세트로 거의 맞추고 있고 얘는 5세트, 얘 축 4. 근데 지금 반지 스펙업을 좀 하려고 지금 2200, 하나에 얼마지? 하나에 2200 다이아인가? 아, 1200 다이아죠. 요걸로 장비 생악세로 화렌차의 반지 1200 다이아씩 해서 2400 다이아. 아, 2400 다이아로 이거를 22개 상자를 뽑아가지고 현재 지금 진행 중인 게 4짜리 5개에 5짜리가 떴어요. 그리고 원래 그냥 어차피 안 뜨겠지 하고 그냥 했는데 떠버려가지고 급하게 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대로 된 스펙업의 시간을 여러분께 초대하려고 합니다. 자, 쭉 보시면 빰, 빰, 오! 대박! 또 떴어! 어? 대박. 아니, 이거 되게 안 뜨거든요? 아까 첫 번째 세트 했을 때는 거의 다 안 떴는데 또 떴어! 미쳤어. 미쳤어. 제발. 아, 야, 이거 많이 떴으면은, 어? 아, 진짜, 잠깐만. 스펙업. 우와! 대박! 자, 5 4개 됐고요. 자, 여기서 한번 도전해볼게요. 차고 있는 거. 이게 바로 강화의 화신. 제가 프리스톤 때부터 강화는 정말 잘했잖아요. 강화의 화신 껨통이다. 강화의 화신 껨통이라고. 오! 오차! 대박이다 진짜. 5 5개 떴어요. 어? 5 5개 뜬 거 아니었어?
어? 5 아니었어 아까? 5였는데 왜 4가 됐지? 5개? 아, 여기 또 있구나. 아, 4가 하나 더 있어? 아, 얘 하나 더 있었구나. 아, 정렬하고. 와, 대박입니다. 아, 자, 요거 그럼 요거 5 가야 되는구나, 얘. 자, 이거 5는 이제 맞아 있잖아. 5는 그냥 맞아 있는 거고. 그렇지, 5 맞아 있다. 오, 미쳤네. 이거 뭐. 자, 5 2개, 5가 3개야. 그러면 6을 가는 거지. 강으로 6 가볼게요. 강으로 그냥 6. 아, 쉽지 않아. 제발 하나만. 제발 하나만. 차고 있는 거. 오랫동안 나와 함께 줬던 너의 힘을 믿는다. 이게 올라가면은 얘 하나만으로 근거리 추가되면 20이 돼요. 아, 미쳐버려. 갈게요. 제발. 내가 바로 강화의 신 껨통이다. 가자! 욕심 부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아, 사람이 만족할 줄 알아야지 어디 건방지게 욕심을 부려. 자, 괜찮습니다. 축 5 악세 세트를 맞추는 걸로 이번에 스펙업은 일단 1차적으로는 여기까지 해보는 걸로 할게요. 자, 보시면 축복 반지를 눌러서 자, 축 5 하면은 사실상 6반지가 되는 거예요. 네, 축 5의 스펙이 보시면 데미지 20, 20, 20, 그리고 1, 1, 1. 축 6이면 30인데. 자, 일단은 욕심 부리지 말고, 자, 축 4, 아, 축 5. 축 5가 100만이 들어가가지고 돈이 조금 부족하네요. 자, 이건 뭐 실패가 없으니까. 자, 어쨌거나, 아, 좋다. 네, 이런 게 게임하는 강화하는 러시아는 즐거움 아니겠습니까? 소소하게. 일단은 여기 5짜리 축복 제가 골드 모아가지고 할 거고요. 아, 지금 이런 것들 좀 그지 같은데, 네, 자경단의 벨트에 비해서 플러스 5 악세가 3개가 모아졌습니다. 네, 열심히 여러분들 노력하면서 하나하나 급하지 않지만 서서히 스펙업하면서 성장하면서 즐기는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시고 재밌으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악세할 때 지금 보니까 이 반지가 잘 뜨네. 아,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체험담이에요. 반지가 잘 떠. 도전해보세요. 안녕.